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9월 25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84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업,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9월 25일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50장 15절에서 26절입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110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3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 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금요일 아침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영상으로 새벽기도회를 드리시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셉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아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 용서의 사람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떠한 사람이 무슨 일을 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얼마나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는가입니다. 사랑과 용서는 그 사람의 인격과 성숙을 가늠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셉에게 감동을 받는 것은 형들에게 버림받고 상처를 받았지만 그것에 대한 후유증 없이 형들을 조건 없이 사랑하고 용서한다는 것입니다. 왜 이럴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요셉은 형들을 조건 없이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큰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를 얘기하시면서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500데나리온 빚진 자를 감옥에 넣은 그 비유를 통해서 어떻게 그렇게 큰 은혜를 받았는데 작은 그 빚을 용서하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용서에 대한 가르침을 우리에게 내려주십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조건 없는 사랑이 흘러넘치셔서 여러분이 받은 상처와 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어려운 모든 것들이 다 눈 녹듯이 사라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구덩이에 집어넣고 여러분의 인생을 죽음으로 몰아갔던 사람들, 또 여러분의 재산과 명예를 파괴했던, 여러분에게 상처를 주는 모든 사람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이 여러분에게 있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엄청나게 큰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야곱의 장례식이 끝났습니다. 갑자기 요셉의 형들에게 마음의 불안감이 엄습해 옵니다. 왜냐하면 야곱이 살아있을 동안에는 요셉이 형들에게 원수를 갚지 않았고 형들을 그냥 놔뒀잖아요. 그리고 돌봐주고. 그런데 아버지라는 큰 버팀목이 사라지면 이제 요셉이 원수를 갚는 것이 아닐까라는 불안감이 형들의 마음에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야곱이 죽고 장례식이 끝나자 형들 마음에는 자신들을 보호하고 있었던 보호막이 깨졌다는 생각이 들었고, 지금까지 요셉이 아버지를 봐서 우리를 용서한 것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생겼습니다. 15절 말씀 보면 요셉의 형제들이 그 아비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형들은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믿음이 없으면 불안해지는 것이죠. 요셉이 나를 용서했다라는 그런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불안한 까닭은 용서받지 못한 과거 때문입니다. 그들은 과거를 돌아보면서 요셉이 자신들을 용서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하고 요셉은 용서한 것 같은데 요셉의 형제들은 자기가 용서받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자기의 죄값을 치러야 용서를 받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죄값을 치른다고 해서 그것이 다 용서가 되겠습니까? 용서받지 못한 사람들은 항상 불안합니다. 용서받지 못한 사람들은 언제 내가 그것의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지 걱정과 근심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용서하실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 누군가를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용서받아야 할 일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용서를 받으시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삶의 지름길입니다. 문제를 그냥 두고 가지 마십시오. 세월이 약이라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세월이 가도 문제는 여전히 남아있고 세월이 간다고 해서 우리가 지은 죄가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형제들은 요셉의 눈치를 봅니다. 미래가 불안합니다. 요셉이 분노하거나 자기들을 복수하면 어떻게 하지 않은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그래서 돌아가신 아버지를 팔아서 우리 아버지가, 당신의 아버지가 죽기 전에 이렇게 유언을 했는데 자기를 봐서라도 다 용서해 줘라 라고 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이 요셉이 없는 데서 유언을 했겠습니까? 얼마나 두려우면 형들이 이런 말을 했을까요? 혹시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의 과거가 다 용서받았다는 사실이 믿겨지지 않거나 여전히 불안한 마음이 있으십니까? 과거와의 인연을 끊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주셨다는 그 믿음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용서받아도 죄책감과 또 과거에 죄 졌던 그 기억이 우리를 사로잡아서 우리를 불안에 휩싸이게 합니다. 19절 21절 보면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 오히려 요셉이 불안에 떠는 형들을 위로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위로의 메시지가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에 들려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그분의 피값으로 우리를 사셨습니다. 비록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지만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속성은 여전히 남아있는 것 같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이제 너희는 의롭다 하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에 힘입어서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형제들을 사랑할 수 있었던 것, 그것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사람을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님을 요셉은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입니까? 내가 하나님입니까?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복수하시는 것이라는 요셉의 말을 생각하면서 내가 형제를 향해서 내가 판단하고 내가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시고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라는 믿음이 요셉에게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에도 요셉과 같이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충만하여 우리에게 다가온 상처와 슬픔과 또 우리를 힘들게 만들었던 과거의 모든 기억이 예수의 이름으로 깨끗이 끊어지는 역사가 있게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가 가득하게 하시고 치욕스러운 과거는 끊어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미래를 만드시고 우리를 살게 하시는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 이상 죄로 인해서 불안해하지 않게 하시고 또 과거의 죄의 죄책감에 시달리지 않도록 붙잡아 주셔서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 안에 살아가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또 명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명절 간에 가족들에 대한 생각들, 가족들과 불화했던 것들이 있다면 이 빨리 해결해서 이번에 가족을 만났을 때 과거의 앙금들이 그 명절을 방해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용서받아야 할 일이 있다면 빨리 가서 회개하고 용서받는 그러한 또 우리의 마음의 평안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분주한 가운데서도 주님 앞에 묵상하게 하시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 안에 걸어가는 기쁨이 넘치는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